오늘 리뷰할 아이템은 직장인이 없는 회사입니다. 회사에 직장인이 없다? 직원이 없는데 회사 굴러가지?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직원이 오백여 명에 달하는 제법 규모가 있는 회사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홈페이지 소프트웨어 워드프레스를 만든 아이티 기업 오토매틱입니다. 이 회사에는 사실 창업 단계부터 직장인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직장인 하면 어, 직장이라는 특정 공간에 나와서 일하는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예. 그게 이제 전통적인 개념의 이제 직장인이었다면 어, 여기는 이제 전부 이제 재택근무로 어, 창업을 했고 지금까지도 이제 재택근무로만 회사가 아, 운영이 아, 되고 있는데요. 이천삼 년에 미국 텍사스주에서 활동하던 프로그래머 매트 뮬렌웨그가 기존의 그 블로그 제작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계를 느끼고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이제 새로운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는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그러자 영국에 살고 있던 마이클 리틀이 이 게시물에 이제 댓글을 달게 되면서 사실은 서로 주고받으면서 회사를 창업하게 된 거죠. 즉 미국과 영국에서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같은 사무실에서 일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어 그냥 소셜미디어상에서 의견을 나누다가 같이 새로운 프로그램인 워드프레스를 만드는 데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직장인의 개념이 없이 어, 완전히 재택근무로만 이제 시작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회사에 없는 것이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